네, 이번 시간 남자 인물이고요.
왜 나를 보는 거 같냐?
왜요?
무당 같아서가 아니라 그냥 성격이 좀 나 같아.
어,
<laughs> 이따 얘기해줄게. 카메라 꺼지면 얘기해줄게. 주변에서 이런 말 참 많이 들어요. 야, 너 성격 맞추고 살 사람 한 명도 없다. 저 인정하거든요. 갑자기 점을 봐야 되는데 이런 얘기가 나와요.
네.
전 진짜 까다로워요.
아,
예민하고. 신 탓을 하고 싶지 않지만 신명을 모시고 나서 더 까다로워졌어요. 좀 내가 못돼졌다 싶을 정도로 까다로워진 모습이 느껴져요. 이게 그걸 굉장히 스스로 막 기도하고 인내하고 참고 다스리는데 이분을 보면 참 이분을 맞춰줄 사람이 없겠다 싶어요.
아,
근데 내 말이 곧 법이다라는 말보다 내 말을 좀 따라줬으면 하는 마음이 강한 거지.
음,
그러니까 이게 아다르고 어다른 거라서 표현하기가 좀 그렇지만 내 말을 좀 잘 따라주고 내 의견에 동조해주고 공감해주고 이런 거를 좀 원하고, 그리고 또 반대로 남한테 이야기할 때는 또 되게 직설적으로 이야기를 해. 그래서 이 주변의 사람들이 참 이분 아래에 있는 사람들, 손 아랫역에 있는 사람들은 참 속이 상할 수 있겠다. 그리고 잘 맞지 않겠다, 이분과는. 이분 되게 외롭겠다. 그리고 주변에 많은 것들이 정리정돈된 것 같아요. 바깥에 내가 일하고 있는 일터전에서의 사람들도 다 정리정돈되고, 그리고 뭔가 사업체를 이끌었거나 내가 사업을 했다거나 아니면 내가 뭔가 어떠한 집단을 꾸려나간다면 그 집단에 있는 사람들이 다 와야 되고 나가야 되는 것들이 2, 3년 이 안쪽으로 들어오고, 지금 이 삼재바람에 나가는 삼재였거든요.
어, 예,
그래서 이분 같은 경우는 지금 원숭이띠인데 작년도까지가 삼재였다고 해도 올해까지 나가는 삼재였는데 44, 45, 42, 43, 44, 45, 43부터 5대까지가 이분한테는 좀 지옥의 시간이었던 걸로 보여요. 이 삼재 때는 진짜 막 모두에게 해당되는 얘기는 아니지만 이분에게는 진짜 지옥의 삼재지 않았을까. 마음고생 많았다.
금전적으로도 힘들다. 이 금전적으로도 힘든다는 게 돈을 못 벌어서 힘들다라는 말도 되겠지만 꼭 그렇다기보다는 내가 나갈 것들, 메꿔야 될 것들이 너무 많고 진짜 사면초가의 상황들이 너무 많다.
음,
여기 빼서 여기 막고 여기 빼서 여기 막아야 된다. 이런 상황들이 있었다. 좀 비칩니다.
어,
그리고 다시금 지금은 새 출발하는 기운이 조금 들어와요. 뱀이 허물을 벗듯이 내가 아예 막 겨울잠 자는 사람이 겨울잠 잤던 동물이 이렇게 동면을 깨고 나오듯이 좀 알을 깨고 나오는 모습들, 허물을 벗고 나오는 모습들이 느껴집니다.
어,
그래서 느껴지고, 그리고 이분은 교육 사업을 하시면 참 잘 될 것 같아. 뭐 그런 교육자를 나한테 가져다 준 것 같아 보이진 않은데 교육 사업을 하면 교육직, 누구를 가르쳐주는 직업 있죠?
예, 예,
전문적으로. 그래서 그런 쪽으로 하시면 참 될 것 같아요. 사람은 잘 보세요. 사람은 잘 보는데 그 사람을 잘 끌고 나가고 이끌어 나가고 다스리는 법을 좀 잘 모르십니다.
음,
그리고 직업이 뭔지는 모르겠는데 마이크가 이렇게 보여요.
네.
마이크가 보이는데 집에 부모님 뭐 모르겠다. 뭐 말하시는 직업을 하셨는지 아니면 뭐 아무튼 이 마이크가 자꾸 보입니다.
이분, 예,
이분도 뭐 말하는 직업을 가졌는지 모르겠지만 마이크가 자꾸 보여요.
가수입니다, 이분은.
가수예요. 근데 아무튼 뭐 마이크가 자꾸 보여요. 스피커나 그런 일을 하니까 보이는 걸 수도 있겠지. 진짜 좀 주변에 사람 관리가 좀 잘 되셨으면 좋겠어요. 근데 이런 이분이 와서 만약에 내 앞에 앉아서 점을 본다고 해도요, 잘 안 들을 것 같아.
네. 아,
잘 말을 잘 경청을 안 한다기보다는 공감을 잘 못할 것 같다.
음,
어려운 사람.
어, 가수 윤민수 씨입니다. 바이브 아시죠? 사진을 보다가 그 남자 그 여자
이분 종교가 뭐야? 이게 왜 십자가가 보이는데 아무튼 좀 특이한 종교인 것 같아.
무종교.
무교?
개신교에 귀의했을 가능성도 있다.
좀 특이한 것 같아. 모르겠다. 무슨 일 있어요?
최근 이혼했습니다.
최근에?
예.
예, 삼재 때 참 힘들었겠다. 그리고 이분 문서 정리가 돼야 될 게 있거든.
예.
문서. 나가 이 이름이 바뀌어야 되는 문서 정리를 해야 될 게 있는데, 이 워낙 삼재 때 벌려놓은 게 커가지고, 삼재 때도 그렇고 이 39, 40 들어서면서 벌려놨던 것들이 커서 지금 글쎄 이 정리정돈이 안 된 문서들이 많아요. 그걸로 좀 골머리 좀 썼겠어요.
음,
그리고 내년도에 이동운이 있어요. 내년도에 이동운이 있다라는 건 집의 이사수, 변동수, 문서 정리가 되는 것들이죠.
네. 아, 뭐 집을 팔아야 된다라고 얘기했더라고요.
조금 금액을 내려쳐야 돼. 조금 낮춰야 돼. 낮춰야 돼.
보시기에 재혼하나요?
맞추기 어려워요. 그리고 너무 예민한 사람이니까 나는 무슨 말을 어떤 마음인지 알 것 같은데 일반 사람들은 맞추기 어려워요. 그래도 행복하게 사셨으면 좋겠습니다.
예. 감사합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